저희는 눈이 안 보이니까 애들이 와가지고 좋은 책을 골라주고 싶어도 책 골라주기가 힘든데 내책소에서 책을 추천해 주니까 우리 아이들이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여러분이 참여해주신 내책소 캠페인, 그리고 이백여 권의 도서 정보가 담긴 추천 음성 메시지들.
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소개드릴 도서는
무지개 물고기 친구들은 반짝이 비닐을 갖고 싶어해요.
젊은 개 구슬이의 입을 통해 전달받은 위로와
여러분 덕분에 따뜻한 목소리가 모여 시각장애인 가정으로 전달되고 있습니다.
따뜻한 엄마의 마음을 담아 추천합니다. 아이들이 바르게 컸으면 하는 게 엄마의 바람이거든요. 시각장애인 가정에게도 똑같이 좋아하는 도서를 읽히게 된다면 더 기쁠 것 같아서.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공감 능력이 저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내 책소에서도 제가 골랐던 책은 공감을 느끼게 하는 그런 책들이었어요.
우리 아이의 목소리와 제 목소리를 통해서 도서 정보를 추천해 줄 수 있어서 너무 가슴이 따뜻합니다.
다른 건 필요 없고 내 아이에게 어, 따뜻한 동화책을 읽혀준다라는 마음으로 그렇게만 참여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마음이 퐁퐁퐁 보여줘.
보내주신 따뜻한 목소리들, 유플러스가 정성스럽게 담아 전달하겠습니다. 지금 카카오톡에서 내책소를 검색하고 선한 영향력을 전달해주세요. 일상을힘이되게바꿉니다. 엘지 유플러스.